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우리 힘이 됩니다. 역대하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신앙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죽을 줄 알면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순교자의 삶을 사는 사람일까요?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과연 믿음이 목숨보다 더 고상한 가치가 있을까요? 지금도 여러 나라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마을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직장에서 이유 없이 해고를 당하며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들이 믿음을 선택한 것은 어리석은 선택일까요? 순수한 신앙일까요? 믿음 때문에 가졌던 것을 뺏기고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아낌없이 버린 사람은 어느 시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의 아들 시대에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분단 국가가 되었습니다. 북쪽 여로보암 왕은 여러 산당과 수염소 우상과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세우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하는 제사장들의 직분을 해임하였습니다. 그동안 여호와를 섬겼던 제사장들은 왕의 비위를 맞추며 우상의 제사장 노릇을 하든지 아니면 밥줄과 같은 제사장직이 해임되었기에 고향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동안 누렸던 특권들을 포기하지 못해 왕의 비위를 적당히 맞추며 우상의 제사장 노릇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올바른 신앙을 가졌던 제사장들은 미련 없이 모든 것을 버리고 신앙의 자유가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였습니다. 십삼 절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으로부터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오니 레위 사람들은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아멘. 조상부터 살았던 마을입니다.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산업이 있는 땅입니다. 그런데도 아낌없이 그곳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된 유일한 이유는 신앙의 자유 때문이었습니다. 신앙의 자유, 예배의 자유가 중요하였기에 모든 것을 버리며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했지요. 제사장뿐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목숨보다 소중하게 생각하였던 사람들도 함께 고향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합류하였습니다. 십육 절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제사하였더라. 아멘.
우상예배에 동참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마음을 굳게 하여 제사장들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왔다는 것이죠. 마치 육이오 전쟁 전후에 자유와 신앙 때문에 평양과 북한을 떠나 한국에 왔던 사람들처럼 여호와께 제사하고 예배하기 위하여 고향, 산업, 기업이 있는 곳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리석게 보일지 몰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신앙은 목숨보다 중요하고 그 무엇보다 예배가 중요하기에 마음을 굳게 하여 참된 예배의 자리로 찾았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신앙은 무엇입니까? 액세서리입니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진주입니까? 우리에게 있어 예배의 가치는 어느 정도입니까? 즐김의 시간입니까? 목숨보다 귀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까? 주님을 깊이 만나 신앙과 예배의 가치를 발견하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옛적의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처럼 지금도 믿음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들처럼 믿음과 예배의 가치를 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땅에 살지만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며 힘있게 믿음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예배와 믿음의 가치를 깨닫게 하소서. 둘째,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찬송은 삼백십칠 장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하나님 경외하여 잘되기 바랍니다. 아멘.